진짜. 어우, 씨. 이런 씨발. 일단 높아라. 이야, 크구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키도키 차도남 닥터준이에요. 야, 이 차체 길이 보세요. 이거 항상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되는데 오늘 도킹할 차는요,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coughs> 에스컬레이드 <coughs> 롱바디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기간을 엄청 길게 주셨습니다. 한 4박 5일 정도 주셨는데 오늘이 반납하는 날이고 차량에 대한 평가를 오늘 직접적으로 결론적으로 내려보려고 합니다. 이 차체 길이가 조금 이렇게 쭉 늘어난 좀 자연산 모짜렐라 치즈 마냥 뒤지게 깁니다. 저런 세단들이 이제 4.8m에서 4.9m 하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약 한 5.8m 정도 되는데 이 높이는 생각보다 다른 그 높은 SUV들 있잖아요. 디펜더, 지바겐 뭐 이런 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디펜더, 지바겐보다는 조금 전고가 낮아요. 디펜더가 제가 알기로는 1967mm, 지바겐 신형하고 구형이 1975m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얘는 조금은 낮은 1935mm. 근데도 뒤지게 높아요. long body에다가 흰색이다 보니까 큰 차들이 좀 밝은 색깔 하면은 굉장히 커 보이는 효과를 좀 보이는데 인상이 살짝 코카콜라 병따기 뒤지게 따먹은 그 북극곰 마냥 쌈뽕 깔롱하게 굉장히 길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공원에서 지금 찍고 있거든요. 지금은 일단 주변에 사람이 없긴 한데 들어왔을 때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집중도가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살짝 남녀노소 어린이들 다 가릴 거 없이 이목이 좀 많이 집중되는 차량? 뒤쪽이 볼륨감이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브랜드 값이 있는 스포츠카들보다도 이 친구의 시선 집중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이 차 보고 딱 어르신들은 딱 어떤 반응이냐면은
우와, 이 씨, 받고 뭐 차가 저렇게 커? 저게 탱크요?
남자애들은 뭔가 좀 살짝 이 주차가 되나 이게? 운전자 개빡시겠네? 뒷자리만 뒤지기 신나겠네? 여자애들은 뭔가 어머, 이 굵고 우람하고 큰 차체를 봐. 내 남친은 난쟁이 똥자루 호비 새끼인데 젠장할. 독삼사 대비해서 네임밸류는 살짝 떨어지지만 이 차에 대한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시선 집중도? 하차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깜빡이로 면발광이 이렇게 딱 빠져있거든요. 이렇게 옆쪽으로 딱딱 위로 딱 서 있으니까 차가 확실히 조금 더 커 보이고 볼륨감이 넓어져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굉장히 씩 웃고 있는 그런 <laughs> 살짝 좀 너무 잘생겨서 좀 재수없어 보여요. 사이드 미러를 보는데 제가 지금까지 운전했었던 차들 중에서 제일 큽니다. 네, 제가 뭐 두돈반이나 이런 탱크를 몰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제 얼굴 크기가 살짝 좀 왕대두 하우스거든요. 지금 보시면은요, 예, 제가 186cm의 덩치가 없는 편이 아닌데 머리도 클 거 아니에요. 제 머리보다 커요. 얘는 그래가지고 뭔가 기둥이나 벽에 이 사이드 미러를 박으면은 기둥이 좀 더 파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튼튼하고 깔롱 쌈뽕해 보입니다. 남자 얼굴만 해요. 그것도 큰 남자 얼굴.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이 안쪽에 있는 이 쇼바의 두께가 보이십니까? 역시 대미국 제국답게 굉장히 굵고 긴 에어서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살짝 체감해보면은 예, 제 손이 좀 상당히 큰 편인데 뒤지게 굵습니다. 뒷좌석에 있는 승객들이 방지턱을 넘을 때마다 아주 기분이 상쾌하겠군요. 야, 이 큰 문짝부터 해가지고 뒤쪽 트렁크 저 필러 라인이 투박한 이미지를 심어주면서도 세련됐거든요. 이 에스컬레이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구형이랑 대비해가지고 솔직히 얘기해서 전면 디자인 빼고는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뇌절을 덜 친 거지. 요즘 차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시도를 하다 보니까 가끔 이제 굉장히 여러 재료를 섞어가지고 맛이 하나 잘못돼버려서 뭔가 좀 짬뽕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뇌절 없는 과하지 않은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이 차 외형은 진짜 디자인으로 깔 수는 없어요. 농협은행. 그리고 보시면은요, 네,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었던 차들 중 사이드 미러도 가장 크지만 주유구도 뒤지게 큽니다. 주유캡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도킹. 아메리칸 후드식 오픈 마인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급 휘발유를 가득 넣어주고 싶지만 오늘은 차주분 싫어하는 관계로 참겠습니다. 이야, 요즘 SUV들 리뷰할 때 배기구들이 숨겨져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실망을 했는데 얘는 상당히 시원하게 방귀똥 썰싸를 뒤지게 깔길 듯한 배기구 두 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 손바닥이 큰데 이게 두 개가 들어가요. 뒷모습은 캐딜락 마크하고 더불어서 살짝 그 건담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키를 딱 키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로봇이 변신할 것 같은 이런 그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는데, 제가 이 차를 리뷰하기 전에 타면서 제일 놀랐던 게 뭐냐면요, 저렇게 마크가 통으로 트렁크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 굳이 이제 다른 차들의 트렁크하고 좀 비교를 하자면은 트렁크 버튼들 다른 차들은 이렇게 좀 아래쪽에 숨겨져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 주인님 나 찾아봐라, 부끄러워, 하스카시 이 자식 찾았다, 이런 느낌이라면 이제 이 친구의 트렁크 버튼이 이렇게 딱 있으니까 마 주인씨 뽕빠가 트렁크 한번 눌러봐라, 발랑 까지는 느낌이 들지요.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게 이 차가 많이 높잖아요. 제가 웬만한 차들 이 사이드 스텝 없이도 이렇게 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좀 살짝 높아요. 난쟁이 똥자루 호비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근데 그다지 필요 없거든요. 구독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장난인 거 아시죠? 굉장히 편하게 올라탈 수 있는 그런 쟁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1억 6,700짜리 차다 보니까 soft door closing 굉장히 부드럽게 닫아주는군요. 제가 전에 알았던 그 찐따 같던 미국 차의 시내가 맞습니까? 가슴이 웅장해진다. 이제는 확실히 세련됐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문짝이나 이 천장 소재, 아니면 뭐 이런 그 우드 비슷한 느낌의 소재, 또는 이 대시보드 이 위쪽을 가죽으로 감싼 것. 아쉬운 건 이제 문 아래쪽에 있는 이 소재 자체가 직물 시트 그런 느낌을 조금 주긴 하는데 막 그렇게 엄청 싸 보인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다른 소재들이 좀 워낙 좋게 다가오다 보니까 이 소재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좀 있지만 그래도 원가 저감하면서 배짱 장사하는 브랜드들보단 낫잖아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좀 조용한 그런 팔기통의 음색에 가깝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 이 카메라가 보이십니까? 이게 AR 카메라가 계기판이 이렇게 딱 뜨는데, 근데 이게 왜 있냐면요, 아래쪽 범퍼 아래에 뭐가 있는지 안 보일 거 아닙니까? 범퍼 아래쪽에 있는 그 시야까지 다 보여줘요. 그래가지고 사각지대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계기판에 그 나이트 비전도 있거든요. 나중에 필요시에 그것도 같이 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 마사지 시트 있거든요. 마사지 시트가 여기 아래쪽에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딱 이렇게 방향이 있는 그 toggle이 아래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마사지가 되거든요. 와. 아쉬운 거는 이 디스플레이가 터치가 됐는데 이 마사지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에 있는 시트 toggle로만 조정이 돼요. 터치가 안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저 조작성이 떨어지는 건 아닌데 터치도 같이 되면 되게 좋잖아요. 컵홀더가 진짜 웬만한 텀블러들 다 들어가고, 짜자잔, 냉장고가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그리고 이거 너무 좋은데, 기어봉이 있어요. 근데 차체 크기 대비해가지고 그렇게 굉장히 크고 쌈뽕하진 않지만 뭔가 살짝 갯모애가 있어가지고 185cm 초식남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주 설레는군요. 굉장히 어루만져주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시면은 야, 이 개방감 진짜 미친 이 썬루프 보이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탔었던 차들 중에 썬루프 개방감, 눈부셔 눈뽕. 우리 시청자분들의 눈을 보호해드릴게요. 엄청 많이 열려요. 이거 보이세요? 굉장히 크게 열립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바깥쪽에서 딱 봤을 때 썬루프가 열리는 그 느낌이 작아 보여요. 왜냐면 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밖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뒤쪽까지 완전 긴 long body다 보니까 썬루프가 밖에서 봤을 땐 되게 작아 보입니다. 근데 안에서 봤을 땐 진짜 뒤지게 커요. 여기 썬루프 버튼 말고도 이거 다른 버튼들 있잖아요. 이거 누르잖아요. 저렇게 의자들이, 야, 저렇게 펴집니다. 3열이 필요할 때 이렇게 단순하게 운전석에서 조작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죠. 뒷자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여기 HDMI나 USB 연결해가지고 이 컨텐츠를 시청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곳에서 건전한 것만 봐야 돼요. 이상한 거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슬라이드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아, 이야, 괜히 그 미국식 그 관이발 마이바흐 이런 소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앉아있는 느낌이나 이런 거 정말 괜찮은데 아쉬운 거는 있어요. 아쉬운 거는 뭐냐면은 이 좌방석의 길이가 조금 더 올라와 있어가지고 허벅지를 좀 더 서포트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것 빼고 이 나머지 착좌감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 팔걸이하고 저쪽 팔걸이하고의 균형감도 상당히 좋아가지고 공조장치 이렇게 다 있고, 아, 컵홀더, 야, 여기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해 놓은 건 너무 제 취향이군요. 보들보들합니다. 아, 220V 여기도 있습니다. 전에 미국 차를 탔었던 그런 촌스러운 느낌은 정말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게 3열에다 앉을 수 있나 봐야 되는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 나름 괜찮거든요. 기본적으로 헤드룸이 좋게 나와서 괜찮고, 장시간 가면은 제가 보기엔 성인 남성들은 좀 허리가 아플 수도 있는데 여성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앞좌석에 있는 사람이 이게 시트가 슬라이드가 되니까 이거를 조금 당겨주면은 어느 정도 여유있게 가지 않을까. 근데 186cm 기준으로 생각을 딱 하자면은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뭐 보통 다른 차들 3열에 앉으면 머리가 닿아요. 근데 얘는 안 닿아요. 일단 그거부터 합격. 이야, 여기 C타입도 있네. 너 없는 게 뭐니 도대체. 어머, 여기에 버튼도 있어? 이야, 앞좌석에 있는 사람이 너무 앞으로 안 가가지고 마음에 안 들 때? 아, 이렇게 딱 반으로 접어버릴 수 있는 옵션이 있군요. 상당히 샌드위치로 맛있겠군요. <laughs> 얘가 지금 바로 가죽차로 깔롱 쌈뽕하게 계약 갈기고 빨리 사버리라고 지금 저한테 애걸복걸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옵션들 따위로 제가 넘어갈 것 같습니까? 당장 캐딜락 쳐다봐도 주세요. 계약해버리게. 운전만 부담이 안 된다면은 가죽차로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시트 올라오는 게 3열 시트 올라오는 게 뒤쪽에서 전동도 되고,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열 시트를 이제 두 번 누르면은 오, 뒷좌석 자리에 저렇게 짐이 있으면 이 시트가 완전히 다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시트를 다 접으면은 야, 이건 뭐 보드도 실을 수 있겠는데요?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근데 저거 다시 어떻게 접지? 이거 두 번 누르면 되나? 아, 어? 저건 처음 알았는데? 한 번 더 하면 저게 시트가 저렇게 앞으로 펴지네요? 아무튼 제가 4박 5일 동안 타면서 느껴본 이런 주행 감각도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한강대교 한복판에 떨어뜨려가지고 얘가 찌보가 되는지 전손이 되는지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악명 높기로 유명한 이 여의도 1주차장 과속방지턱부터 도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호호. 네, 40. 확실히 휠베이스가 길고 차가 기다 보니까 방지턱 승차감은 진짜 좋네요. 그리고 주차요금 낼 때도
결제 중입니다.
차가 높으니까 너무 쉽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뽑지 말아주십시오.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frame body예요. Frame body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방지턱 승차감은 좋은데 이게 저속에서 그 pothole이나 요철을 지나갈 때는 살짝 조금 그 frame body 특유의 차체가 좀 전체적으로 흔들리는 그런 느낌은 좀 받긴 하는데 불쾌하거나 기분 나쁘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지금 진출로 진입하려고 하는데 앞쪽에 있는 차가 혹시 무슨 차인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예, 투싼입니다. 투싼이 지금 브레이크 등이 안 보여요. 방향지시등도 어디 있는지 안 보이고 지금 위에서 그냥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와, 이제서야 보이네.
하지만 간지 지졌잖아.
지금 앞쪽에 있는 차도 그렇고 지금 오른쪽에 세단이 지나가고 있어요. 밤이나 이럴 때 진짜 사이드미러 사각지대가 좀 많이 넓거든요. 지금 옆에 렉스턴, 렉스턴 정도 돼야 이제 좀 보이네요. 웬만한 높은 차들 아니면 다 안 보이거든요. 지금 앞쪽에 막혀있는데 옆에 모닝 지나갑니다. 뭐가 지나가는지 진짜 안 보인다니까요? 와, 방금 저 스포츠카 지나가는데 AMG GT. 사각지대 같은 경우에도 저렇게 갑자기 껴드는 차들도 잘 안 보이니까 진짜 조심히 운전하셔야 됩니다. 걸리버 여행기 느낌으로 그 도로 위에 있는 세단들이 싹 다 그 발 아래에 있는 난쟁이 똥자루 호빗들처럼 보입니다. 야. 코너링은 확실히 큰 차체다 보니까 옆으로 기울거나 쏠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공차 중량 2.8톤에 5.8m 정도 되는 놈이기 때문에 무게에 대한 그 오는 그 부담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다. 자, 그리고 풀악셀. 야, 엔진음이 진짜 듣기 좋다. 근데 폭발적으로 나가진 않습니다. 한 6200cc 한 426마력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왜냐면 공차 중량이 2.8톤이기 때문에 이게 좀 차체의 무게로 좀 고속주행의 안정성을 계속 쭉 누르는 그런 느낌이 나요. 오히려 고속에서 딱 주행을 했을 때 frame body 특유의 그 느낌이 좀 사라져요. 고속으로 주행을 했을 때 이 만족감이 저속으로 주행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코너를 만나기 전까지. 확실히 이게 미국 차는 뭔가 조금 넓은 땅덩어리를 계속 직선으로 쭉 cruising하는 그런 성향의 자동차를 만들잖아요. 딱 그런 성향의 자동차예요. 고속으로 요철을 넘었을 때 승차감이 저속 요철 승차감보다 훨씬 더 좋고 부드럽습니다. 이 미션의 느낌이요. 자, 보세요. 풀악셀. 이게 자연흡기거든요. 그러니까 악셀의 반응이나 이런 엔진의 반응 이런 거는 response가 정말 좋은데 미션의 직결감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바로 차체를 가속시켜주는 그런 세팅은 아니고 부드러운 패밀리카의 변속 세팅입니다. 그리고 얘가 가끔 저단에서 미션이 가끔 울컥거릴 때가 있는데 가끔가다 간헐적으로 좀 말을 탑니다. 이 큰 차체의 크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바람 맞는 소리가 조금 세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엔진음에 묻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시끄러운 차들은 진짜 그냥 간품 맡듯이 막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 살짝 귓숨 하듯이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런 풍절음이나 이런 것들이 어쩔 수 없이 차가 크다 보니까 살짝은 들어오는 경향이 있는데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억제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제가 이 차를 4박 5일 동안 타면서 좀 많이 주행을 했고 고속도로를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달리지 않았어요. 시내 주행 비율이 조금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평균 연비가 5 아래로 안 떨어집니다. 지바겐이나 이런 좀 연비 개셉당인 애들보다는 얘가 더 좋아요. 공차 중량이 2.8톤에다가 앞쪽에 그냥 6200cc 엔진 박아 넣었는데도 시내 주행을 했는데도 웬만해서 5 이하로 안 떨어진다? 그러면은 연비가 생각보다 굉장히 준수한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지바겐이나 랭글러 이런 애들이 좀 더 가볍고 차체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엔진 배기량도 작음에도 연비가 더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심지어 GB80 3.5 터보 22인치 휠 넣은 차도 연비가 얘랑 비슷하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시내 주행 할 때요. 이 정도 무게와 엔진 치고는 평균값 이상 정도는 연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단 미션 때문에 정속 주행하면 고속도로에선 적어도 14 이상으로 나옵니다. 그래도 이게 연비가 어느 정도 준수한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돈과 시간이 많은 사람이 사야 되는 차는 맞아요. 왜냐하면은 다른 연비가 제약인 슈퍼카들이나 지바겐 대비해가지고 이 무게치고 나쁘지 않네 이 정도지, 기름 먹는 건 똑같습니다. 항상 항시로 고급유 넣으실 분들은 고급유 주유소 즐겨찾기 항상 해놓으시고 내 집 근처에 어디 주유소가 24시간 동안 오픈되어 있는지 상시 확인을 하셔야 되는 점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근데 이게 확실히 진짜 연비하고 주차를 감안한다면 이 도로 위의 지배감을 느낄 수 있는 이 성취감 자체는요, 야 이게 지금 네, 옆에 트럭이거든요. 네, 트럭 기사님하고 거의 눈이 맞을 정도로 진짜 그냥 도로 위의 지배자. 그러니까 연비와 주차만 감안한다면 이만한 차가 없긴 해요. 와, 이렇게 시야적으로 보이는 이 만족감이 너무 높아요. 뭐 돈이 있으신 분들 뭐 연비는 뭐 그만했다 치고 주차나 이런 거는 뭐 운전하면서 적응하면 되는 거잖아요. 뭐 휠도 긁고 범퍼도 긁고 뒷텐더도 긁고 뒷범퍼도 긁고 전손시켜 버리면서 적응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진짜 이 시야감은 진짜 포기 못할 것 같은데요. 야, 옆쪽에 바다가 그냥 뻥 뚫리니 보이고 이 썬루프 쪽으로 들어오는 채광부터 해서 정말 뭐 하나 걸을 타선이 없습니다. 옆쪽에 조수석 튜닝이 안 돼 있는 게 지금 너무 아쉬운 상태입니다. 젠장할. 아, 진짜 휠베이스로 씹어먹는 느낌이 난다. 근데 방지턱 승차감 이거 하나만큼은 frame body라는 거 모르겠어요. 지금 방지턱 60으로 넘었거든요. 요철 넘는 거보다 확실히 방지턱 승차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저기 앞쪽이 조금 높네요. 오호호호. <laughs> 크고 아름다운 이 에스컬레이드 ESV long body를 시승시켜준 우리 구독자분, 4박 5일 긴 시간 동안 이거를 협찬해주시기 정말 힘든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부탁드려요. 사랑해요. 다른 구독자분들도 연박 시승 차량 협찬을 해주고 싶으시다면은 제 유튜브 채널에 나와있는 이메일 있거든요. 그걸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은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한번 제가 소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박 5일이란 긴 시간 동안 이렇게 긴 에스컬레이드 롱바디 도킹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기름이 없네. 또 기름이 없어. 야, 여보세요? 예, 거기 주유소죠? 혹시 거기 주유 60개월 할부 되나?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